예, 난폭 운전으로 신고가 들어와서요. 적발이 됐어요, 적발. 이 앞에 지금 핑크색 차. 현재로 할게요.
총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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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싸싸싸싸. 뭐야, 저거 끌면서 가는데? 끌면서 가는데?
쨘다, 쨘다, 쨘다.
용의자 도주 중.
여기 끌면서 가?
그냥
거기 쨘다, 거기 째요.
핑크색 핑크색 버기 핑크색 버기. 메딕병은 거기 터널.
그 지하, 네, 터널.
총소리 계속 이어지는 중.
어, 나 경찰장교 안 나오는데? <laughs> 지금. 아,
메딕병은 터널이야. 메딕병은 터널. 잡은 건가요?
어, 고도 한번 낮춰보죠.
다운.
누구 하면 죽은 거 같아.
그 터널 안에 다운 하나.
뭐야, 나, 나 받은 적이 없는데. 버기 잡았나요?
터널 반대로 돌아가요.
반대로 돌아간다. 어, 경찰 죽었어요.
어, 메딕병 반대.
경찰 죽었어, 경찰이.
네, 경찰 죽었습니다. 네, 그럼 살인 이 회.
어,
삼 회, 삼 회.
삼 회입니까?
네. 아까 두 명
네, 바로 아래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
형, 어쩌 콜?
지금 뭐 체크했어?
아니요, 못 잡았어요, 지금. 경찰 세 명 죽였어, 지금.
아, 체크를 좀 그냥 카니발 타고 갈게요.
카니발 타고 간다고요?
어디 어디?
고속도로 진입하려고.
네, 고속도로 진입.
확인했습니다.
네, 콜 계속 받으세요. 모든 병력.
차량은 버기, 핑크색 버기에 버기.
핑크색 버기.
아! 고속도로 변경.
고속도로.
다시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고속도로 바뀌었으니까.
잠깐만.
저희는 그 잠깐 어 착륙하고 전 병력
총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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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쏜다.
고도 높이세요.
경비차를 걸지?
어디, 어디, 어디?
잠깐만요.
용의자 성주 차량 버리고 달리는 중. 용의자는
콜 줘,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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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콜, 콜, 콜.
아니, 지금 쓰겠습니다.
유지, 유지할게요 지금.
밑에 있어요?
네, 고도 유지하면서.
지금 어디 방향, 어디 방향?
아,
저 철도 쪽, 철길 쪽, 철길, 철길, 철길.
네?
헬기 따라오시면 편합니다.
여기 저희 걸어서
헬기 바로 밑에 골목길, 골목길, 차고지
아,
어, 헬기 바- 어, 헬기 바로 아래.
포탈 쪽. 차고 포탈 쪽. 용의자 실탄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카니발 아니죠?
카니발, 카니발, 카니발요.
지금 이쪽으로 오는 모든 차량 통제할 수 있도록.
이 건물 쪽에 있어요. 건물.
아, 확인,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차고 쪽, 차고 포탈 쪽인데 실탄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탄 쓰레기통 쪽, 쓰레기통 쪽.
확인했습니다.
다시 건물 쪽, 건물 쪽, 건물 쪽.
아이씨, 나는 갇혔어요.
또 하겠습니다.
그 바로 쓰레기통 바로 앞에, 쓰레기통 바로 앞에. 용의자 지금 총격중 중. 용의자 사망. 경찰서 정문 잠갔습니다.
와요.
운전석 내려.
네.
빨리 와요.
운전석 내려.
경찰서 뒷문 잠그겠습니다.
네.
아니, 이쪽으로 붙어봐요.
앞에 어, 경찰서 정문 통제 인원 두 명 배치해주세요.
가게.
알겠습니다. 서장 알겠습니다.
내려. 운전석 내려봐요.
네, 충성.
됐다.
문 열겠습니다. 네.
네.
제가 문 열고 문 닫겠습니다.
저
누구십니까?
아니야, 살인은 누 리스폰했어?
아, 예.
예예.
보호자인디?
아, 이제 아마 이제 경찰서 살인
잠시 지금 면회 금지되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잠시만요, 잠시만 지금
한번 보석금 내려왔는데 보석금?
그 죽었을 때 그걸 일걸?
아, 오케이. 밖에 좀 있으면 되죠?
여- 연락 받으셨어요? 연락?
차 갖고
아, 저희
죽었을 때
네.
그거 아, 일단 좀 기다릴게요.
메딕 부르면 그
네, 연락 오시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현재 칼루님 보호자라고 하시는 분 두 분 있습니다 앞에.
이게
여기.
보호자가 두 명. 일단 그럼 저도 일단 앞문 지원 가겠습니다.
일단 기다려겠습니다.
공무원 몇 명 죽, 몇, 몇 명 죽었었어요?
세 명이요.
아까?
세 명.
세 명?
세 명.
공무원은 총 세 명을 죽이셨기 때문에 그 공무원 살인 미수 혐의가 곱하기 세 배가 되십니다.
그분 보석금 됩니까?
와, 씨.
아니요.
아까 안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청장 직권하에 거부하겠습니다.
그 보호자분 칼루님은
예, 예, 예.
유령차예요,
보석금이 안 된다고 하시네요. 청장님께서.
보석금 왜 안 돼요?
청장님이 안 된다고 하시네요.
왜 안 되죠?
그 뭐 호송 호송까지 준비할까요?
청장님 거부하셔가지고
호송할
어, 블랙 아니면 다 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여기 노송할 수 있음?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크게 되는 걸로
청장님 그 블랙 아니면 된다고 자꾸 뭐 하시네요. 보호자님께서.
네, 죄질이 악한 어 경우.
직권하에
아니 문 왜 잠궈?
아니, 근데 보석금이 안
거부 가능합니다.
법이 너무 악해, 아니, 재질이 악해가지고 거부하겠다고 하겠네요.
나 아까 문 왜 잠궈요?
아, 알겠습니다.
경찰청장 직권하에 거부 가능합니다.
문 좀 열어줘요. 아까 그 소나타.
제 거요?
제, 제가 차 갖고 온다는 차 갖고
아니,
인정하십니까?
온다. 운전
일단 확인 확인.
네, 어, 이대로 진행해 주세요. 담당 경찰관님.
근데 지금 보석금 안 받아요.
토대로 제 죄 없으면은 그 사람들 바로 조질 수 있는 부분입니까?
그분을 잡, 잡으면 바로 조질 수 있죠.
아, 오케이. 뭐 구경 났어요. 빨리 가세요, 다들. 예? 알겠습니다. 경찰 아저씨 그러면
인표 빨리 가자.
예예 예.
제 경찰 가가지고.
예.